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차박과 캠핑 그리고 야외에서 꼭 먹어야 할 요리를 시리즈로 진행할 장석근티비의 감성캠퍼 홍순이아빠입니다. 아, 많은 분이 캠핑과 차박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올려주시는 거에 비해 저는 이제 초보 입문자이기 때문에 특별한 팁은 없지만 앞으로 겪게 될 솔직한 리얼 차박 스토리를 이곳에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특히 여가 활동이 활발해짐으로써 혼자든 가족이든 많은 분이 캠핑이나 차박을 하고 있는데요. 아, 저는 그런 여행을 할 때 그 지역의 관광지나 문화와 예술에 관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더욱이 저는 먹거리에 관심이 많아서 음식 안내는 물론이고요, 어떤 음식을 어떻게 야외에서 해먹을 수 있는지 직접 만들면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아, 때로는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이나 초대 손님을 따로 모셔서 토크쇼로도 진행할 예정인데요. 아, 출연을 원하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박과 캠핑을 하면서 요리를 하려면 우선 차가 필요하지요. 그래서 차를 구입했습니다. 아, 중고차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일만 킬로나 된 아, 그랜드 스타렉스를 아주 좋은 조건에 만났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 싸고 좋은 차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아, 주인도 차를 잘 만나야겠지만 차도 주인을 잘 만나야 하지요. 아, 그런 면에서 볼 때 저는 아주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중고차라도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가 보상이 된다는 것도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차박을 위한 업체 선정입니다. 아, 저는 스텔스 차박을 지향하기 때문에 대부분 업체가 그렇듯이 일반 승합차를 캠핑카로 허가를 내서 개조하고 실력 있고 검증된 회사에서 합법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결정을 했는데요. 어, 전국에 많은 우수한 업체가 있지만 저는 편의성을 위해 제 거주지 반경에 있는 서울과 경기 서남 지역에 있는 곳을 알아봤습니다. 약 십여 군데 방문해서 그 업체가 올린 유튜브 내용과 맞게 영업을 하고 있는지 직접 알아보고 현장의 작업 현황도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검증의 시간이었는데요. 싼 가격에 인테리어 작업 영상을 올려놨지만 방문해서 옵션을 하나씩 추가하다 보니까 결국은 천만 원, 아니 그 이상대에 도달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실상인 것 같았습니다. 아, 저 역시 그랬지만, 아, 운 좋게도 저는 제 집 근처에서 아주 저렴하게 한 편입니다.
아, 그 중에서 침상 평탄화 작업과 인산철 배터리를 포함한 전기 작업 비중이 제일 컸는데요. 아, 이건 역시 작업 범위와 제품 선택 등에 있어서 금액 편차가 너무 커서 업체마다 유튜브에 올린 내용만으로는 현장에서 가늠하기 힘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아, 제가 설치한 구체적인 제원은 다음 이 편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인테리어도 중요합니다. 아, 대부분 침상과 전기 작업만 하고 나머지는 안 하는 분도 많은데요. 저는 이왕에 손을 댄 김에 천장과 이열 작업대를 비롯해서 여기저기 인테리어도 했는데요. 물론 제한된 공간에서 무한정 꾸밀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너 아니어도 작업할 차가 밀렸으니 하려면 하고 싫으면 말라 라는 식의 일부 업체가 의도되고 세팅된 모양새로만 강조해서 의뢰자의 편의성을 무시하는, 어, 배짱 좋은 업체를 선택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탈 거잖아요. 그러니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이 맞는 게 아닐까요? 게다가 소중한 내 돈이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또는 몇천만 원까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웬만하면 한 집에서 모든 것을 다 하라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분야별로 전문가를 찾아서 발품을 팔면 조금 더 싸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침상과 전기는 A업체에서 하고 천장공사는 B업체가 잘하니까 거기에다 맡기고, 어, 커튼은 자작으로 하던 검색해서 싸게 견적을 낸 C업체에다가 맡기고, 뭐 이렇다 보면 시간도 많이 가고, 어, 전체적인 디자인도 통일성도 없고 파트가 다르니까 나중에 에이에스도 제대로 받기 힘듭니다. 물론 비용을 조금 싸게 할 수도 있을지 몰라도 결국 나중에 두 번 일하게 되는, 그래서 돈을 더 들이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용품과 달리 차량의 중요 인테리어는 집에서 가까운 곳에 업체를 선정하여서 상의를 충분히 하고 한 집에서 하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어, 고퀄리티를 지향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궁산맞은 빈티지는 더욱 싫어서 어느 정도 예산을 들여 실용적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업체가 세팅해준 정형화된 똑같은 기성차가 아닌 직접 구상을 해서 작업을 맡겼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내가 필요한 장비를 선택부터 하고 그 장비에 맞는 가구의 사이즈와 위치를 짜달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발상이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안 그러면 나중에, 어, 장비가 수납함에 안 맞거나 애매모호한 공간으로 남는 경우를 다른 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많이 봤기 때문인데요. 어, 장비가 차에 맞춰야 하는 건지 차가 장비에 맞춰야 하는 건지 사용자의 직업이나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달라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특히 저는 요리에 관심이 많고, 아, 그래서 책도 썼고요. 이번 영상의 컨셉도 차박 요리이기 때문에 주방 시설이나 그 용품에 대해서 더욱 예민하게 신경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결론은 저 같은 경우, 아, 기본적으로 세팅되어야 할 장비와 구조는, 아, 변함없이 업체의 의도대로 했고요. 약 이십, 삼십 퍼센트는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견적을 넣은 것 같아서, 아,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나머지는 써보면서 수정하고 변형을 할 예정인데요. 업체 사장님도 완성도를 위해 언제든지 수용하겠다고 하셔서 더욱 안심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차박용품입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장비가 필요하지요. 아, 저는 차가 나오기도 전에 미리 시장 조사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여러 장비를 샀는데요. 큰 것들만 샀고 나머지는 차박을 몇 번 하다 보면 나한테 필요한 장비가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구해질 것 같아서 이쁘다고 또는 누가 권유한다고 해서 무조건 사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십일월, 아, 초겨울이기 때문에 보온에 필요한 장비를 먼저 생각했는데요. 차박에 입문하는 계절로서는 별로 좋은 타이밍은 아니지만 처음부터 혹독하게 이 추운 겨울을 실감나게 보낼 것 같아서 오히려 굳은 각오도 생깁니다. 그리고 저는 돈도 돈이지만 장비 자랑하려고 차박을 하는 것이 아니라서 가성비를 생각한 중저가를 선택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구입을 했고요. 제가 예전에 쓰던 장비도 있고요. 아, 또 기가 막힌 게, 아, 제 아는 지인들이 고생길인지 신세계인지는 모르겠지만 도박보다 무섭다라고 하는 차박의 세계에 입문했다면서 선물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아, 또 집 근처에 캠핑 용품 판매점으로 알만한 업체가 세 군데나 있어서 구입을 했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바쁜 휴일에 가면 괜히 내 돈 내고 대접도 못 받는다라는 안 좋은 첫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는데요. 아, 한가한 평일에 가면 업체 사장님이 정보도 주면서 컨설팅도 아주 친절하게 해주니까 평일에 여유 있게 오프라인 쇼핑을 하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너무 싼 것만 고집하면 결국 두 번 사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나치게 가성비만 지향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카페나 중고 사이트에 가면 정말 많은 장비들이 올라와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을 텐데요. 이는 어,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내놓기도 했겠지만 대부분 편향된 잘못된 정보로 샀거나 쓰다 보니 너무 안 맞아서 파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을 감안한다면 처음부터 이건 필요하겠지 하고 혼자 생각하지 말고 너무 가격 비교 딜레마에도 빠지지 말고 진짜 필요한 물건이 무엇인지 카페 활동을 통해서 고수들의 사용 추천이나 저처럼 체험을 통해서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차량의 출고입니다. 요즘 저 같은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계약을 하고도 약 이 주나 기다렸다가 입고를 했는데요. 그러고도 인테리어 작업을 약 이 주간 했습니다. 아, 업체마다 작업 인원과 생산 라인, 그리고 작업 환경과 내용에 따라서 아, 기간은 조금씩 차이가 나겠지만 평균 이 주일은 걸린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최초 차를 구입하고 차가 세팅되어서 나오는 총 기간은 평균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업체 사정상 더 빠르거나 늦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 계약할 때 시간 조율을 잘 상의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드디어, 어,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저의 첫 엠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나왔는데요. 어, 중간에 작업 수정을 주문한 부분까지 제 맘에 쏙 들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개방감 있는 게 좋아서 양쪽 창문을 다 덮는 수납은 원하지 않았고요. 아, 직업이 건강 강사이다 보니까, 아, 지방을 많이 다니려면 옷걸이가 필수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강의 기획을 위해 노트북을 많이 쓰다 보니까 침상 뒤쪽에 만든 작업 공간이 더욱 애착이 갑니다. 아, 기타 자세한 이 차량에 대한 소개는 다음 이 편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업로드를 할 거니까 꼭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긴 시간 까다로운 의뢰자를 만나서 수고해 주신 작업자분들과 사장님의 수고하심에 깊은 감사함을 드리면서 앞으로 잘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도 나왔고 장비도 세팅을 했으니까 마지막 떠나는 일만 남았겠지요. 그래서 차를 인수받자마자 바로 떠나려고 합니다. 첫 차박지는 아, 제가 태어난 고향인데요. 바로 충남 예산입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은 예산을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르신다면 예산 사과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주 유명하지요. 아, 저도 과수원집 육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 그 다음에 수덕사, 뭐 추사고택, 어, 윤봉길 의사 생가가 있고요. 제일 유명한 곳은 요즘 출렁다리로 핫하게 뜨고 있는 바로 예당저수지입니다. 어떻게 쉽게 예산이라는 곳이 연상이 되시나요? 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예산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혹시 추천을 하고 싶은 전국의 차박지나 정보 공유를 하실 분은 언제든지 좋으니까 영상 말미에 표시되는 제 연락처와 이메일 또는 본 영상의 댓글로 흔적을 남겨주시면 소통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세계가 기다려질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대는 돼요. 음, 이 느낌은 뭐랄까요? 마치 그 초등학교 때 소풍 가기 전날에 그 순수한 설레임보다 더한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홍순이 아빠의 차박앤쿡티비를 이왕이면 긍정의 자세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감성캠퍼 홍순이 아빠의 차박요리티비 일 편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